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저도 거상의 반지를 완성을 하게 됐는데요. 어, 처음 거상의 반지를 만들려고 생각을 했었을 때가 거의 한 삼, 사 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 드디어 만드네요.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는 다섯 가지 조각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조합을 하면 되는데 지금은 조합 버튼이 안 나와 있네요. 여기 샤카투 보면 엔피씨 샤카투한테 와서 대화에서 교환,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구분이 되죠. 일단 교환부터 해볼게요. 교환, 이렇게 이렇게 교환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플러스 버튼이 나오고 거상의 반지를 만들 수가 있고, 어, 우선 여기 보이는 일 번 조각, 이거는 잿빛숲에서 나오죠. 일 번 조각은 잿빛숲에서 볼크라스한테서 얻을 수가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노바 할 때, 각성 노바 할 때 먹었었는데 그 이후에 동대보레카 목걸이를 만든다고 파밍을 좀 하다 보니까 뭐 여러 개 얻게 됐어요. 그래서 일 번 조각은 잿빛숲 사냥을 좀 하시면 자연스럽게 좀 얻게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 번 조각은 파딕스 섬에서 얻을 수가 있는데요. 어, 제 기억에 잡템 한 백만 개 정도 먹었을 때 파딕스 섬 주정뱅이 사냥꾼이었나? 그 녀석한테서 먹었던 것 같아요. 참고로 이 이 번 조각, 파딕스 조각은 대왕고래를 수렵할 때 낮은 확률로도 획득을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삼 번 조각, 삼 번 조각은 시크라이아 심층이랑 상층, 상층에서는 손상된 라이킨, 심층에서는 엘메르몰이 주죠. 아무래도 개체수가 많은 손상된 라이킨을 잡는 거를 많이 하더라고요. 저도 그렇고요. 그리고 추가로 어둠의 틈에서도 이 삼 번 조각을 획득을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저 같은 경우는 상층에서 손상된 라이킨을 잡아서 먹었는데요. 그때 먹었을 때 영상은 제가 어디 갔는지 몰라서 넣지 못했는데 제 기억으로 한 삼십 시간 정도 해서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 번 조각, 이 사 번 조각은 생각이 잠든묘 있죠? 생각이 잠든묘에서 저주술사에게서 획득을 할 수가 있고요. 생잔묘에서 나오는 다크나이트한테서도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추가로 이 사 번 조각은 대양에 있는 바다 악어나 아니면 뭐 나인샤크, 칸디둠, 대양 별사탕한테서도 획득을 할 수 있고요. 제가 거상의 반지를 만들어야겠다고 가장 먼저 생각을 했었던 게 중범선 파템을 만들려고 악어를 잡다가 이 거상의 반지 조각 사 번을 먹어서 아, 거상의 반지를 만들어야겠다고 결심을 했던 그때의 생각이 나네요.
거상의 반지 사 번 조각도 일 번 조각이랑 마찬가지로 생잔묘에서 데보렉과 허리띠를 파밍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획득을 할 수가 있고요. 창고에 저도 사 번 조각이 많이 쌓여있죠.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마지막으로 이 오 번 조각은 올룬에서 나오죠. 올룬의 거상이랑 올룬의 거상 왼팔에서 나오고, 저 같은 경우는 일반 올룬 거상의 왼팔에서 먹었는데요. 솔풀로 먹었어요. 데키아 올룬도 가끔씩 가긴 했는데 아무래도 파티 컨텐츠다 보니까 하고 싶을 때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생겨서 올룬 솔풀 해서 하루에 한 두 시간씩은 꾸준히 했던 것 같아요. 스펙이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은 데키아 올룬이 안 될 때는 일반 올룬 솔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다섯 가지 재료를 모아서 조합을 하면 되는데, 일단 제 개인적으로 난이도는 올룬이 제일 힘든 것 같고요. 그 다음 힘든 게 상층이 좀 빡셀 것 같아요. 상층에서 좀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다음에 잿빛숲이랑 파딕스가 좀 비슷한 것 같고, 생잔묘가 제일 쉬웠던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난이도 순서는 요렇고요. 거상의 반지 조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뜨죠. 뭐 한참 걸리네요. 이렇게 반지 얻었고, 우클릭을 누르면 이렇게 사용이 되고, 우클릭 계속 누르면 이미 버프가 적용 중입니다 라고 뜨네요. 이 거상의 반지 사용 효과는 거래소 수령액 플러스 오 퍼센트라고 되어 있죠. 이 거상의 반지를 얻은 김에 이 거래소 수령액 관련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게임을 접속해서 거래소에서 아이템을 팔면 기본적으로 수수료가 삼십오 퍼센트가 적용돼서 판매 금액의 육십오 퍼센트가 정산이 되죠. 이거는 이제 value 패키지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고요. value 패키지를 이용하면 육십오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가 추가돼서 팔십사 점 오 퍼센트, 추가로 가문 명성이 증가하면 일 점 오 퍼센트 추가, 그러면 삼십일 점 오 퍼센트겠죠? 여기다가 거상의 반지 오 퍼센트까지 하면 삼십육 점 오 퍼센트가 추가로 정산받을 수 있는 금액이 되겠죠. 거래소에 보시면 여기 보면 삼십일 점 오 퍼센트라고 되어 있고, value랑 가문명성 칠천이 넘으면 거래소 수령액 일 점 오 퍼센트 추가까지 해서 삼십일 점 오 퍼센트에다가 거상의 반지 조각 표시도 나와 있네요. 오 퍼센트 추가해서 계산을 해서 맞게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하나에 삼억 사천이백만 원이죠. 삼억 사천이백만 원에다가 곱하기 영 점 팔팔칠이오 하면 삼억 삼백사십만 원 요 정도 들어오네요. 하나를 판매하면 삼억 삼백사십삼만 구천오백 원 정확히 들어왔죠? 네, 요런 식으로 거래소 수령액이 계산이 된다 라는 것도 한번 확인을 해봤네요. 까마귀 둥지에서 파트리지오한테 오면은 가구 주는 의뢰를 주죠. 최근에 둥지랑 망원경도 생겨서 같이 한번 받아볼게요. 거상의 반지부터 엔피씨 라빌라한테 와서 그 선물을 받으러 왔습니다.
신성한 거래의 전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까마귀는 언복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해주면 둥지, 망원경,
이곳에서 출신과 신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칭호도 주죠. 거상의 반지.
신
우선 크로우달로 둥지 가구는 되게 크네요. 그리고 건물 안에 배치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정원에 배치를 하는 거고요. 이렇게 세 마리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네요. 되게 멋있네요. 그리고 들어가서 여기가 이제 고고학자의 지도, 나침반, 여기가 망원경, 여기가 놀이고, 이게 이제 오늘 마지막 얻은 거상의 반지. 이렇게 해서 검은 사막에서 얻을 수 있는 보물은 다 얻은 것 같아요. 다음 보물은 언제 나올지, 그리고 어떤 보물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때 나오면 또 한번 만들어서 제가 서 있는 이 자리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